안녕하세요. 방 꾸며주는 언니 방꾸언니입니다.
대표님, 제 방 좀 꾸며주세요. 블라인드를 해야 됩니다. 블라인드.
어떻게 꾸며드릴까요? <laughs>
뭘 할지 모르겠어요. 블라인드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종류가 뭐뭐뭐가 있어요?
블라인드는 우선은 공간과 사용자의 용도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어디에 쓰실 건가요?
일단은
네.
안방에 일단 하고 싶어요. 근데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아침 너무 일찍 깨.
네. 네.
그래서 어떤 블라인드가 좋아요?
숙면을 취하고 싶으실까요?
그쵸, 그쵸.
<laughs> 사실은 블라인드와 이제 채광을 조절해 주는 거는 커튼과 블라인드가 있을 텐데요. 어떤 용도로 쓰시냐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창에 무엇보다 창의 크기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안방과 같이 긴 창의 경우는 저는 커튼을 추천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블라인드로 사용하시는 경우는 거의 가성비 쪽으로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비용적인 부분이 가장 크거든요. 블라인드라고 해서 가장 저렴한 건 아니고 원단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가장 가성비 좋은 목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네,
일단 커튼은 하기 싫어요.
커튼을 신으세요? 그럼 블라인드 쪽으로 갈까요?
돈이 없고, 그렇죠.
<laughs>
왜냐면 그 빨기도 힘들고 그 뜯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렇게 친구네 가니까 이렇게 쭉쭉쭉쭉 당기니까 쑥쑥쑥쑥 말리면서 올라가는 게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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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낯장의 원단으로 만들어진 게 롤 스크린이에요. 근데 롤 스크린의 장점과 단점 말씀드릴게요. 장점은 암막의 기능이 좋아요. 그리고 저렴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죠. 하지만 올리고 내리는 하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떤 시각적인 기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롤 스크린의 형식은요, 베란다나 세탁실 아니면 그 암막 기능이 좋은 걸로 해서 드레스룸에 많이 적용을 하거든요.
이게 줄을 계속 오랫동안 하다 보면 끊어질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소모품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요. 반드시 롤 스크린이어서 끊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품력이 워낙 좋게 나와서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그런 줄의 끊어짐 때문이라면 롤 스크린도 마찬가지고 우드 블라인드도 마찬가지고 콤비 블라인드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줄 끊어짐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줄이 끊어진다. 왜냐면 끊어진 걸 좀 많이 봐서 그래요.
네.
그러면 제가 묶어서 또 사용할 수 있어요? 아니면 안 돼요?
아니요. 그 끈을 잘 연결해서 사용은 가능합니다.
아, 그래?
근데 일반 소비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쉽지 않을 거예요.
맞아요.
네. 원리만 알면, 줄의 연결만 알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는 걸로 할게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손으로 밑에서 잡고 위로 쭉 올리면 줄 따라서 올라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아, 허니콤 쉐이드를 보셨을까요?
그게 허니콤 쉐이드예요? 잘 모르겠어요.
네, top-down이 되는 건데요. 측면의 모양이 허니, 그러니까 벌꿀 모양이라고 해서 honeycomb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아, 옆모습이 그래요. 맞아요.
네, 허니콤 블라인드고요. 그 허니콤 블라인드의 장점은 그 빛의 방한 기능도 있고 단열의 기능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그게 아주 절대적인 기능은 아니어서 꼭 그 기능만으로 선택하시는 제품은 아닙니다.
근데 그게 예뻐요.
네.
파스텔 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빛깔이 이쁘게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좋은 건 절대적인 기능은 아니지만 방한, 그 다음에 단열의 기능이 있다고 하거든요. 방음의 기능도 있고요. 근데 그 중에 장점은 뭐냐면 top-down이 된다고 했잖아요. 밑에서 올리거나 위에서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창의 경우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무타공 시공도 가능합니다. 네. 하지만 암막의 기능으로 쓰실 경우에는요, 그 벌꿀 모양의 안쪽에 은박 재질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 그 허니콤 쉐이드의 가장 장점은 이쁜 채광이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맞아요.
네.
암막이 안 되겠네요.
네네.
예쁘게 빛이 들어오니까.
안방은 사실은 암막의 기능이 뛰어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실 긴 창들이 많기 때문에 시각적인 디자인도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커튼이 낫다, 안방은.
네, 창의 크기에 따라서 제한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제가 얘기한 거 말고 또 블라인드는 또 뭐가 있어요?
우선은 우드 블라인드도 있고요. 콤비 블라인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리플 쉐이드라고 해서 빛의 각도를 3단계로 할 수 있는 트리플 쉐이드도 있습니다.
만약에 대표님이 하신다면 어떤 블라인드를 추천하겠습니까?
저는 어떤 블라인드를 딱 한 가지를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제품마다 단점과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간과 사용자의 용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보면 창이 많은데 똑같은 블라인드를 설치하는데 그럴 필요 절대 없는 거죠.
네. 네. 절대 없죠.
아, 어떤 데는 요거고 어떤 건 요거고.
아까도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간과 사용자 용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안방과 같이 창이 큰 경우는 커튼을 제한드렸잖아요. 그리고 자녀의 방, 공부방으로 쓰신다라고 하면 서재방의 경우는 우드 블라인드처럼 다운된 느낌, 차분한 느낌, 무거운 느낌 이런 것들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진짜 좋고 고급지고 돈 비싼 거, 왜냐면 있어 보여야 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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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건 또 블라인드 있어요, 종류가.
그거는 블라인드, 사실은 아쉽지만 블라인드는요, 가성비, 실용성 위주의 선택을 많이 하세요. 지금 조금 더 고급져 보이고 럭셔리한 느낌으로는 좀 한계가 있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네.
그러려면 커튼으로 가는 게 낫겠네요.
네, 커튼도 전동 커튼도 있고요. 그 원단의 종류가 너무너무 무수히 많아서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은 블라인드 얘기를 하시잖아요.
응.
네. 어떻게 할 거예요? 커튼으로 갈까요?
아, 블라인드를 지금 커튼할 돈은 없고 블라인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최근에 작업을 했는데 이뻤던 부분은 뭐냐면 알루미늄 블라인드가 있어요. 알루미늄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두께도 다양하고요. 타공이 있는 블라인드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보통 알루미늄 블라인드는 욕실과 주방에 많이 제한을 드리는데요. 햇빛이 쨍 내리쬐는 낮 시간에는 그 타공된 부분에서 별처럼 쏟아지는 느낌이 너무 이뻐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에는 타공 알루미늄 블라인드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어요.
한번 보고 싶네요. 한 번도 본 적 없고 들어본 적도 없어요.
네, 여기 보이시죠?
아니, 반대쪽에 있는데.
그래요?
네, 이쪽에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laughs> 예. 예쁘네요.
네. 저는 블라인드를 선택할 때 공간과 사용자의 용도, 창의 크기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거실창에 우드 블라인드로 각을 세워서 한다라고 하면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커튼을 좋아합니다. 특히 전동 커튼이요. <laughs>
그거 비싸죠.
비싸요.
아, 근데 이쁘죠. 연예인들 집 가면 전동 커튼
근데 그 커튼이, 전동 커튼이 물론 이제 보여주기식도 있겠지만 그렇게 일정한 형상을 잡거든요. 그게 일정한 각도로 접혀지는 부분이 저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것도 개인적 취향.